마지막으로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요원들 모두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의 800m 금요경마 제주의 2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 1번 불멸의 왕, 한가운데서 6번 대륙태자, 빠른 출발로 6번 대륙태자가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바깥쪽 8번 봉수대길과 그 인코스 2번 광해 에이스가 차분하게 3위권, 6번 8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안쪽 2번 광해 에이스와는 2마신차 벌어집니다. 4위권 바깥쪽 7번 신마인 가보전설과 그 안쪽 틈을 공략해 들어온 4번 백두보물이 중위권, 하위권에 5번 10번 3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4코너에 먼저 접어들고 있는 6번 대륙태자와 바깥쪽 8번 봉수대길, 외곽으로 7번 가보전설이 올라서면서 6번, 8번, 7번, 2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6번 대륙태자 이번 경주 간신마 3세마인 6번 대륙태자와 안쪽에서는 2번 광해 에이스가 공략해 들어오고 있고 바깥쪽 8번 봉수대길이 근소하게 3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그 안쪽에서는 7번 가보전설이 3위권까지 도약해 나서고 있습니다. 선두 6번 대륙태자 3, 4마시 정도 단독 선두 구실전, 바깥쪽 2번 광해 에이스 3위권 접전입니다. 안쪽 7번 가보전설, 8번 봉수대리 4위권 밀려있고 선두는 6번 대륙태자가 굳히면서 6번, 2번, 7번, 6번, 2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직선주로에서 다시 한번 거리차를 벌려나갔던 6번 대륙태자 선두와 2위권, 2위권과 3위